안녕하십니까. 판례를 매일 분석하는 남자 고시낭인입니다. 예, 구독, 좋아요. 오늘은 그 민사 판례, 예, 동기 착오에 관해서 설명드릴게요. 우선 이제 착오. 착오는 백구 조의 착오가 있죠. 사실관계에 따지면 이 원고가 매수인이에요. 예, 피고가 매도인. 이제 여기서 이제 고양시의 땅을 이제 피고가 원고한테 팔았는데 이천 평을 팔았어요. 이천 평을. 이천 평 팔았는데 원고는 자기 생각했을 때 이 이천 평의 땅이 나중에 도시 계획에 따라서 편입된 거라는 얘기는 듣고 있었어요. 근데 자기 땅을 생각했을 때 편입돼도 이에서 삼십 평 정도가 편입될 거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사, 산 거죠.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천 평에서 도시 계획에 따라서 육백오십 평이 편입돼 버려요. 예. 그러면 이 사람은 이천 평에서 육백오십 평 편입돼 버리면은 벙 찌죠. 뭐 호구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 이거는 착오다 해가지고 이제 취소를 하고 싶어요. 근데 취소가 되느냐? 근데 이걸 자기 혼자 생각한 거죠. 그러니까 그 동기, 동기 착오. 그러니까 이거 취소가 되겠느냐? 우리가 민법에서 백구 조의 착오를 할 때는 요건이 예, 법률행위 내용의 착오여야 돼요. 그러니까 제일 중요했던 건 이 동기 착오. 이 동기 착오가 이 법률행위 내용에 착오 있느냐? 포함되느냐, 동기 착오가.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거고, 예, 그 다음에 중요 부분에 착오여야 돼요. 만약에 이, 이걸 알았으면은 이 사람이 이 땅을 안 샀겠죠? 그러니까 이걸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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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이런 그, 없었을 때 내가 이걸 알았다면은 그 행위를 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게 중요 부분이에요. 착오가 있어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표의자에게 내가 이 착오를 한 데 대해서 중과실이 없어요. 중과실이. 자기가 착오를 할 때 자기가 중과실이 있으면은 자기가 책임을 져야죠. 그러니까 중과실이 없을 것. 그러니까 법률행위 내용의 착오일 것, 중요 부분의 착오일 것, 표의자에게 중과실이 없을 것. 이 세 개가 다 들어맞아야 이제 착오로서 취소, 취소가 됩니다. 취소가. 근데 여기서 우리 판례는 뭐라 했느냐? 판결 요지. 동기의 착오가 법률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의 착오에 해당함을 이유로 표의자가 법률행위를 취소하려면 그 동기를 당해 의사표시의 내용으로 삼을 것을 상대방에게 표시하고, 동기의 그 착오로 보려면은 상대방에 표시해야 된대요. 상대방에 표시하고 의사표시의 해석상 법률행위의 내용으로 되어 있다고 인정되면 충분하고 당사자들 사이에 별도로 그 동기를 의사표시의 내용으로 삼기로 하는 합의까지 이루어질 필요는 없대요. 그러니까 표시. 표시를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외부적으로 표시를 해야 동기착오도 이제 이 착오를 포함시킨다는 거죠. 근데 꼭 표시를 해야 되지만 합의까지는 필요가 없다. 표시만 하면 돼요. 네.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봐야겠죠. 중요부분의 착오인지.
그 법률행위 내용의 착오는 보통 일반인이 표의자의 입장에 섰더라면 그와 같은 의사표시를 하지 아니하였으리라고 여겨질 정도로 그 착오가 중요한 부분에 관한 것이어야 할 것이다. 예, 그러니까 중요 부분에 관한 할 것이다. 이제 두 번째 요건을 따져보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사실관계에 의하면 원고가 이 사건 매매계약 체결 당시에 이 사건 토지 중 이십에서 삼십 평 정도의 토지 이상은 분할되어 도로로 편입되지 않을 것이라고 믿은 것은 이 사건 매매계약과 관련하여 동기착오라고 할 것이지만, 하여튼 동기착오를 할 것이지만 표시가 됐기 때문에 내용의 착오로 봤어요. 음, 동기착오라고 할 것이지만 원피고 사이에 매매계약의 내용으로 표시되었다고 볼 것이고, 나아가 기록에 의하면 일반인이라도 원고의 입장에서, 원고의 입장에서라면 이 사건 토지 중 전체 면적의 약 삼십 퍼센트가 분할되는 것을 알았다면 이 사건 토지를 매수하지 아니하였으리라는 사정이 엿보이므로, 그렇겠죠. 자기가 딴 것 중에 삼십 퍼센트가 편입돼 버리면 갖는 게, 갖는 게 별로 없는데 누가 보더라도 이건 중요 부분에 관한 착오일 거예요. 결국 원고는 이 사건 매매 계약을 체결함에 있어 그 내용에 중요 부분에 관한 착오가 있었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. 예, 이것도 통과했어요. 그럼 마지막 이제 중과실. 착오에 의한 의사표시에서 취소할 수 없는 표의자의 중대한 과실이라 함은 표의자의 직업, 행위의 종류, 목적 등에 비추어 보통 요구되는 주의를 현저히 결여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할 것인 바, 기록에 의하면 원고는 당시 정육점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편입 부분에 관하여 피고의 동생인, 그러니까 피고의 동생인 A를 비롯한 중개인의 말만 믿고 착오에 빠지게 된 사실을 알 수 있는 바, 원고의 직업, 그가 착오에 빠지게 된 경위 등의 기록에 나타난 제반 사정에 비추어 보면 원고가 이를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였다는 점만으로는 위 착오가 원고의 중대한 과실에 기한 것이라고 볼 수 없다. 그러니까 중과실 없대요. 그러면 이제 취소가 되겠죠? 그러니까 이 사례 취소를 인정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중대한 과실 따질 때 원고의 직업도 본다 그랬죠? 그러니까 정육점을 운영했으니까 했지, 만약 변호사나 뭐 이렇게 법적으로 관련돼 있는 사람들은 중대한 과실 따질 때 더 엄격할 거예요. 예. 이렇게 따진다는 거. 근데 여기서 이제 논평이 있다면 이제 이렇게 교수님들이 한대 이 동기의 착오를 이 법률의 내용 착오로 볼 수 없대요. 교수님들은. 아, 다수설이. 동기의 착오로 예, 볼 수가 없고, 이럴 경우에는 만약에 그 피고의 악의에, 이, 악의에 의해서 자기가 이게 착오가 된 게 이 사람의 그, 그 속임수로 착오가 일어났을 경우에는 예, 신의칙으로 예, 해결하자는 게 예, 논평에 있어요. 예. 하여튼 그렇다는 거. 하여튼 오늘 판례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